가자.
어떻게 하는 거야?
좌표 외워놔요.
6개를 1, 2, 3, 4, 5, 6 깔아놓고요.
미안.
거기다 막대기를 중간 하단에 놓으면은 만들어져요.
그래서?
거기다가
가자.
청금석을 원하는 곳에다 두면은 무늬가 넣어져요.
야, 코알라.
네네.
화 했는다. 빨리 가져와라.
뭐요?
빨리 가져와라. 코에다 침 뱉는다. 빨리 가져와라.
아, 맞다. 황금사과 만들려면은 그걸 캐라, 여러분들. 아, 좀 영리한데?
야, 철레나!
오.
여기 철도둑 있다, 철도둑.
너!
뭐야, 왜 안 만들어져?
갑옷 입는 소리도 추가됐어.
진짜?
철컥?
뭐야?
뭔가 아이언맨 되는 느낌.
약간 진짜로.
뭔가 묵직해.
오.
아, 이거
자비스.
자비스.
이게 말이 방패 들고 방패.
뭐야? 누가 이제 청금색으로 청금석으로 염색 안 되나?
깜짝이야.
청금석 염료 만들 수 있잖아.
이거 안 되는데?
그럼 나도 뭐 사투리 왜 쓰는데?
사투리 뭐지?
아니.
잠깐만 조용히 해봐요.
네.
갑옷 입을 때 소리 안 나는데?
소리 나요, 소리 나요.
뭐가 나?
약간 찰캉 이런 소리 나요.
뭔가 걸친 느낌이 나요.
소리 난다. 마우스 소리 딸깍 소리밖에 안 나.
마일드님 뭐냐, shift 뭐냐, 인벤토리 열어서 넣으시지 마시고 우클릭해서 한번 껴보세요.
아, 그래야 소리 난다고? 어제 네. 소리 안 나더라.
네, 그래야 소리 나요.
아, 소리 나, 소리 나네, 소리 나네.
네, 그죠.
어쩌니 소리가 안 나더라.
야, 내 주위에서 이상한 소리 들려.
몬스터예요.
그럼 죽여야지, 그럼 죽여야지.
하세요, 제발요.
몬스터 죽여야지.
아, 예. 친환경 생명체예요.
뭐라는 게?
친화적 생명체.
야, 어차피 양손으로 캐지도 못한 거 이게 왜 온 거야, 얘?
이거.
오, 예.
아, 얘는 왜 내 근처에 있는 거야? 아까부터 좀도둑이? 가. 여기 내 존이야, 가라고.
원하는 게 여기 있어요.
뭐야?
그렇죠. 과연 그는 무엇을 원하길래?
죽을 듯, 곧 한 명 죽을 듯.
아, 지금 왜 이렇게 자꾸 따라다니지?
혹시 몰라, 원하는 게 마일드님일지도 몰라.
아, 조용히 해라.
제발.
마요야. 사살당하고 싶니?
아니요.
야, 그런 드립은 그렇게 치면 진짜 짜증나.
야, 마일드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라 했어, 너는.
나 이제 죽는 거야, 곧?
그러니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걸 너가 방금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중에 너 참 맞아.
곧 하루 사야 돼.
갑자기 폐광 있나 본데?
잠깐만.
minecart가 굴러간다는데?
오!
여기 근처에서 좀비 소리 들린다.
안 되겠다.
아, 나도 그거 켜야겠다.
전투 준비 완료.
이거 자막 생긴 거 아니야? 자막?
자막이 편해요.
응.
자막?
네, 자막.
소리가 나는지 알아요.
내가 못 듣는 걸 들어서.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설정에서 음악 및 소리에서 자막 켜시면 다 나와요, 소리, 그 글씨가. 그 주위의 소리가.
그냥 신세계.
완전.
아, 좀비가 신음함, 발소리, 무언가 떨어짐.
네네.
레알 사운드 플레이제.
이게 주위에 음악 있는 거 그런 거 다 알아내.
좋다 좋다.
좋았어요. 크리퍼장.
아, 이게 여러분들 이게 게임 하시면서 스켈레톤의 달걀거림, 거미가 씩씩거림 다 보이네.
이게 약간 그거 같아요. RPG 게임 하는 것 같아요.
많이 거기서 어쩌다가 마요님이 오징어라고 막 나올 때 있거든요.
네.
아, 맞아.
가끔 나와요, 가끔.
야, 다이아몬드 찾았다!
뭐야 이거 1.9에서는 도전과제 안 되는 거.
아니 떠.
아니 도전에 나와.
도전과제는 안 뜨지만 다이아몬드 찾았다.
그럼 오류인가 보다.
엔더맨이 오류. 어디지?
잠만. 야, 그 엔더존데 그거 좀 찾아봐.
찾아봐. 야, 패스.
아, 이게 우리 발소리까지도 뭐 물 흐르는 소리.
네, 이거.
야, 이거 완전 라더를 위한 거네. 라더를 위한 거.
네네네.
오, 이거 없으면 안 돼.
라더 뒤에서 거미가 씩씩거리면 도망가면 되잖아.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네.
오.
괜찮아.
뒤에 좀비 소리 들린다. 그럼 그냥 라더는 그냥 바로 도망치면 되는 거고.
어!
뒤에 야, 이거 어떻게 못 만지나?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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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뒤에서 노잼 소리 들리면 이렇게 못 만드나?
언젠간 나오지 않을까요?
아, 나왔으면 좋겠다.
나중에 그 수정할 수 있게 나왔으면 좋겠다.
나오면 마크 아니야.
이거 뭐, 이거 주위에서 저 히켄 소리 들림 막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주위에서 6시 소리 들림 이런 거.
어.
오, 나로도.
한번 이거 뜯어볼까?
아니, 연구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뜯어본다고요?
뜯어본다고요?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대단해.
늘 거면 화장품 하는 소리도 나온다.
뭔 소리죠?
아니야, 마요님은 오징어 뜬다니까?
저기요, 무슨 소리죠? 저 연다님. 뭐요?
아닙니다.
뭐야? 뭐 화장실?
아니, 뭐 화장품 뭐라 그랬는데. 아. 야, 그럴 거면 화장품 너는 저도 넣어라! 이러는데?
저기요, 해석할 사람, 해석할 사람.
튀게.
그러니까 화장품에 톡톡 소리 하는 걸 넣으래요. 박쥐 소리, 박쥐의 울음. 좀비의 신음, 좀비가 신음함.
스켈레톤
다이아몬드 있다!
야, 이제 좀 우리가 다이아몬드 좀 캐네, 이제.
와, 좀 나오네.
다이아몬드 곡괭이
이제 캘 시간이 된 것 같다.
나도 다이아몬드 찾았다.
야, 오케이, 이제 빨리 저 용암 찾고 물 찾아서 빨리 해야지.
예, 지금 갔다 올게요.
오케이, 갔다 와, 갔다 와.
너무 슬퍼.
오, 오다야, 오다야, 오다야.
난 다이아만 나오면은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야, 너는 철새만 있어도 엔더 진주 탈 수 있잖아.
그래.
근데 철도 지금
사막 찾아서 가야지, 사막 찾아.
철도 못 찾았어?
저거는 핑계야.
야, 그러고도 마크인이야?
그니까.
나도 철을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하는 게 뭐야?
야, 서든어택에도 이 기능 있었으면 고탭 진짜 쉽겠다.
<laughs>
옆에서 있음.
야, 이거 자막 나오는 거 너무 좋아, 이거.
아니, 발소리만 나와도 고탭하는 거 쉽겠다. 이게 오른쪽으로 걷는 소리인지 왼쪽으로 걷는 소리인지만 들리면은 고탭하기 쉬운데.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니까.
뒤에서 박쥐 소리 들린대.
경험치를 얻었대.
뭐야? 누가 내 옆에서 트름했어. 마크로.
그건 별로야. 아, 별로였어, 남자가.
아니, 진짜 나왔어요. 트름했다고.
누가 나 나무 좀 줘.
너가 한 걸걸? 이거 음성전도 돼. 저거, 막, 마일드가 남장이한테 잔소리함. 이게 뜨는데?
오. 오, 지금 뜨네.
뜬 사람, 야, 뜬 사람.
맞아요.
뭐 떴잖아.
저 떴어.
떴잖아.
요.
야, 이거 떴다. 메리가, 야, 이말 떴어. 메리가 갑자기 급조해짐 이거 떴는데?
뭐야, 진짜.
대박이다.
이게 다 해주네. 메리가 갑자기 급조해짐, 라도가 급조해짐.
이거 왜 사생활 침범해?
연단은 6시 이렇게 다 뜨는데?
그러네.
블록이 부서진 소리 들림. 블록이 파괴됨. 뭐야.
지금 제가 했는데 그거 들리시나 보다.
TP 한 번만 해도 됩니까?
TP 5를 한 번 해도 되냐고?
아니, TP.
뭐라고요?
나한테 남자가 나한테.
깜짝이야, 나 TP 5를 해도 됩니까? 그래서 나 놀랄 뻔했네.
아니.
야, 그런 거는 저 눈치껏 하면 안 될까요? 아, 무슨 방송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오, 다단데.
아프다.
물 흐르는 소리가 이쪽에서 들린대.
와, 근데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역시
남자가 들어와.
아야 고기.
오케이. 하나.
와, 이거 진짜 간편하네요, 여러분들. 1.9 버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야, 이거 막 1.9 버전 공포 탈출 나와가지고 막 또각또각 소리 들림 이런 거 좀 대박이겠다.
와, 무섭겠다.
주위에서 또각또각 소리 들림 이러면서 막 주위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림 막 이런 거 있으면.
야, 마이니 큰일 났다, 마이니 큰일 났다.
나 못할 것 같아.
아, 마이는 안 하면 되지.
맞아. 나도 원래 안 했긴 했어.
마이는 안 하면 되잖아.
그러네.
이거 누구 땅굴이냐?
야, 여기, 니 땅굴, 내 땅굴 없어. 여기 다 개미 땅굴이야, 여기. 오, 다이아몬드다!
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떻게 만들지?
여기 땅굴 두더지네 땅굴이야.
방배.
이렇게.
내가 전세했어.
아.
진짜네, 너 있네.
<laughs> 안녕.
안녕. 반갑다.
내가 만들어줄게.
야.
어?
아, 여러분들 이거 저 방패 색깔 입혀본 사람.
이거 안 입혀줘요.
이거
한번 입혀보고
입혀줘요?
이거 방패 색깔 어떻게 입힙니까, 여러분들?
나 이거 초고속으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던데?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오.
네.
아, 저 남장이랑 같이 못 입겠어요.
이거 양털 6개 필요하대요.
아, 양털 6개?
현수막이 필요하다는데, 현수막?
네, 양털 6개로 현수막 만들고 거기다 염색해서 뭐 모양 넣을 수 있다.
아, 그런 거야?
방패도 모양을 넣을 수가 있어?
이야.
야, 남장아.
발전했다. 에? 에?
내가 이거 줄게. 기다려봐.
이거 6개를 어떻게
어떻게 만드는 거야?
현수막을 일단 만들면 된다는데요?
이거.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
양털 6개, 아, 뭐지, 표지판 만들래.
아.
이거 중요해. 너 이거 있어야 돼.
아, 예.
아.
7개인데 좀.
야, 어떻게 지옥조 어떻게 됐나요?
저 지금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풀셋 입고 갑니다, 지금.
양털 6개 따라 놓고 나무 막대기 하나 놓으면 됩니다.
지옥조는 지금 준비합니다.
오케이.
저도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남자, 네가 하던 말이 거짓말이 아닌데?
뭐가?
트름이 소리가 있는데?
트름 소리 나.
진짜?
고기를 먹으니까들.
우와, 됐어요.
뭐가 돼?
매령.
그. 방패 파란색 주문이 넣었어요. 하얀색.
매령 같이 지옥
여러분 그 된대요, 된대.
오, 짱 신기해.
나는 근데 양털 6개가 안 돼서 못한다.
잠깐만, 나 뭐야? 나 왜
내가 6개 모았어. 좀 이따
매령 용암 못 봤어? 용암?
용암? 아까 전에 우리 처음에
걸로 가자.
여기 지상으로 올라가면 용암 발견할 수 있어.
일단은
지상 가자.
여기 아니야? 우리 내려온 구멍이 어딨냐?
모르겠어.
여기 요건 거 같은데? 일단 올라가보자. 막 올라가보자.
오케이.
야, 나 잠깐만, 다이아 8개. 이 정도면 저기 뭐냐, 양호한 편 아닌가?
아, 오케이.
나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이제. 이제 더 이상 캘 것도 없어, 이제.
여기 있다.
저.
오케이.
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뭘 깜짝이야, 야, 뭘 깜짝이야는.
깜짝이야.
이게 왜 깜짝 놀래? 몬스터가 아닌데.
몬스터 얼굴이었어, 몬스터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생김새, 네 페이스.
야, 올라가자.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잠깐만.
그냥 뚫어.
여기, 야, 여기 왜 이거 누가 막아놨어, 이걸로? 돌로?
뭐야?
아, 야, 저쪽에 길 있나 보다.
어디요?
말드님 따라서 가야겠다.
아, 맞아. 마일드님.
네네네.
칼로 방어하는 게 사라졌어요.
예?
칼로 방어하는 게 사라졌어요. 우클릭해도 안 돼.
그거 대신 방패로 사용하라는 거나 보다. 여기 물 있다, 물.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러네.
여긴 것 같은데?
저 냄새 좀 맡아봐, 냄새.
아, 이쪽 어디 것 같은데?
야, 나 지상으로 올라와야지.
여자의 직감은 확실하다고.
그러니까 무언가 튀는 소리 막 이런 거 다 들리네. 용암 끓음, 용암 끓음.
난 엔더맨 돌아서.
와, 여기 용암 있다. 야, 포로야, 나한테 TP 한번 타.
오케이. 아, 나 출발.
여기서 물 캐가지고 여기서 하면 되잖아.
야야야.
오케이.
물 저기 있어.
오, 야, 방패로 막으니까
야, 방패 안 따라.
어.
어이, 깜짝이야!
난 다 알았어.
왜요?
와, 야, 가드가 확실히 되는데, 자, 때려봐. 야, 때려봐. 와, 데미, 야, 너 피가 딸긴 따는구나. 때려봐, 때려봐.
이거 올라가자 그냥.
오케이, come on.
돌이 또 돌 다.
마일드님, 플레이어끼리 PVP가 맞을까요? 한번 해보시죠.
괜찮아.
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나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오.
딸긴 따는데 빨리 찬다. 와, 반칸 딴다, 반칸.
대박, 대박, 대박.
잠깐만.
포로 지금
위로 올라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네, 갑시다.
우리가 여기 어떻게 내려왔니?
올라간다.
뭐야?
그래, 빨리 캐거라.
방패 내구도가 빨리 따라요? 그렇게 빨리 따는 것도 아닌데?
오, 바뀌다. 요, 세상 빛을 봤어.
야, 나 creeper랑 정통으로 맞았는데 안 죽었어.
오, 럭키.
야.
나 살아있길 잘했다.
야,
저 알아서 그대로 올라오면 물이.
<laughs> 야, 막으면 어떡해. 야, 숨 막혀, 숨.
간단하구만.
빠바바바바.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몇 개 캐야 되죠? 흑요석?
10개, 10개.
10개.
잠깐만, 엔더맨이 사막지대였지.
나 라이터도 있어야 돼.
방패 조합법은 나무로 하트 모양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 철 하나만 올리면 돼요. 조합대에다가. 자, 올랐다. 지상 올랐다. 지상 올랐다. 뭐야, 뭐야, 뭐야. 네.
뭐야, 왜 이렇게 렉 걸려?
뭐야, 뭐야.
뭐야?
야, 나갔다.
시작했는데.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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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걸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올랐다.
오케이, 나 obsidian 다 캤음. 가자.
여기 사막지대가.
야, 거기 좌표 좀 알려, 좌표.
올라가자, 위로.
야야야야. 너 자갈 있냐?
나 자갈 없는데.
여기로 갑시다.
나 자갈 많아.
누나 어딨어?
나 지금 동굴 안에서 obsidian 캐고 있는데.
오케이.
에, 좌표 좀 알려줘.
이거 하고.
잠깐만, 또 멈췄어.
아니야, 움직여, 움직여.
에이, 님들 좌표 come on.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화로 아니 타오름. 뭐 이래서 다 들린다.
마요 누나.
뭐야, 알라상 옆에 있네.
그 점토는 엔더 드래곤 부활에도 쓰인대. 점토가. 점토로 엔더 드래곤을 어떻게 살려요? 와, 나 살다 살다 처음 들어보네. 점토가 드래곤을 살리는데도 유용하다.
야,
그게 가능해요?
모르겠어.
진짜 별의별 걸 다 만든 거야.
나 처음 들어봐.
우리 다 그러면 드래곤 부활시키는 겁니까?
아니, 왜 죽여야지 그냥. 뭐야?
어디?
답장을.
뭐야, 나 분명 고기 넣어놨는데.
그 백섭일걸요? 아, 나 뭐야. 또 물.
됐다.
이거 헤엄치는데 1시간이 걸려.
지금 지상에 있는 사람?
저요.
저요.
야, 뭐해?
갑시다.
좀비가 수영하고 있다는데.
야, 안녕?
안녕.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야.
뭐야 이거?
아, 뭐야.
내려. 가자.
이게 여러분들 백섭이 좀 있네요, 백섭이.
네.
아,
이것도 뭐.
그래도 보시는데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
뭐야.
마일드님.
왜 나한테 TP를 타?
아, 이거 가야죠.
아, 오케이.
알았어.
가야죠.
실행하십시오.
뒤에.
뒤? 어디?
말좀 하고 라인.
하나, 둘.
나만 아.
하나. 하나, 둘, 셋.
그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 여기 빼야 되는데.
아, 오케이. 이해 안 돼.
이거 안
야, 엔더맨 잡았다. 어?
나왔어?
먼저?
아니,
야, 주위에 오지 말라 그랬지. 주위에 오지 말라 그랬지.
모으고 있어.
모으고 있어. 우리 동굴 쪽이라서. 야, come on, 예. 뭐야? 엔더맨 죽였는데 또 안 먹어줘.
야, 연대야 먹을 거.
여기.
그래.
먹어봐.
잠깐만, 이게 몇 개야?
신우님.
하나, 둘, 셋, 넷.
아니. <laughs> 잠깐만 있어봐.
다시 먹어야지.
뭐야? 나 철 캔지 오래됐는데 이제 철기 저거 쓰네?
그, 뭐, 도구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철을 그냥 활에서 뺀 거야.
어?
좋은 방법.
됐다.
Excuse, 응.
됐어.
청금석 아까는 안 캐리올 땐 안 보이더만.
일단 먹을 거 구하자, 먹을 거.
아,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야.
아니 설치하라고 저렇게 돌까지 했었는데.
야, 양도 죽이면.
야, 침대 만들면은 빨리 죽을 수 있지 않나?
야, 라이터는 있어?
아니. 야, 양도 양고기 나오고.
있어요.
아니, 지금 왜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아야. 아, 왜 저를.
아, 예.
님들 어디십니까?
야, 이게 애들이 마크 초보였구나.
난 동굴이야.
아따 출발.
아따 출발.
야, 이제 갔다, 이제 갔다, 이제 갔다.
하라야.
뭐야, 여기 어디야?
더 깊은 곳으로.
저건 똑같네.
오, 야, 오, 알라성 쓰레기. 아니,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말라고.
뭐예요?
남장님 바로.
아니, 아니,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말라고.
사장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쓰레기 함부로
야, 어디 갔어?
나 지옥, 나 지옥.
여기 있다, 여기.
와, 이거, 야, 이거 렉 심하게 걸린다.
야, 엔더맨 잡아, 엔더맨.
그러게요.
오케이.
엔더맨 잡아.
진짜.
Hi.
연다, 넌 여기서 뭐하냐?
아! 예? 저 철녹이고 있어요.
야, 얘들아, 오디오 겹쳐. 연다, 너 여기서 뭐하냐?
저 철녹이고 있어요, 철.
그 녹여서 뭐 하려고?
철 세트 있게 이거.
그리고?
지옥 갈라고요.
아, 그래? 왜?
더 도와주려고.
오!
그래.
야, 라더야, 빨리 잡아.
아, 근데 방패 이거 문의 넣어보실래요? 저 양털 구했는데.
어?
방패 무늬 좀 넣어보실래요?
꼭 그래야 되는 거지?
에이,
그래 해보자. 이렇게 하면 너랑 똑같은 거 되잖아.
오,
아니요, 바꿀 수 있어요.
아, 그래?
가자.
어떻게 하는 거야?
맞아, 메리 형.
양털 6개라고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좌표 외워놔요.
6개를 1, 2, 3, 4, 5, 6 깔아놓고요.
오케이.
거기다 막대기를 중간 하단에 놓으면은 만들어져요.
그래서?
거기다가
가자.
청금석을 원하는 곳에다 두면은 무늬가 넣어져요.
아, 엔더맨, 아, 나 진짜.
뭔 말이야? 아.
아, 철?
근데 이거
바지 없어?
여기도 섬인가 봐.
일단 내려가자. 일단 내려가자.
아, 이거 청금석이 하나밖에 안 되네. 네, 했어요.
헐.
했다고요.
헐.
그 현수막을 어떻게 하냐고요?
야, 라도야.
합치면
빨리 저기 엔더맨 잡아, 저거.
방패랑 같이 조합하면 돼.
아, 이거예요?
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뭐야?
야, 이거 번갈아 가면서 때리면 되겠네.
야, 무슨 현관문이 현관문? 야, 나 현관문도 보세요, 현관문.
불안법이더라고.
고기 이거.
근데 렉 풀렸다.
풀린다, 풀렸다.
나무로 하고 있니?
오, 신기하다.
이봐.
나는 렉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여러 번 아까 렉 걸렸었는데 이게 저희가 서버 문제가 아니라 이게 월드가 야생이 원래 좀 렉이 좀 심하게 걸립니다, 여러분들.
마크가 원래 고사양 게임이에요.
그렇습니다.
야, 이거 나머지 이거 너 가져. 아니, 이거 청금석.
아, 감사합니다.
나는 저거 사과 좀 캐야 되는데. 야, 사과가 가위로 좀 잘 캐지지 않나?
아, 맞아요. 그 나뭇잎 캐면은 사과 나와요.
있을라나?
그죠? 그걸 좀 가위로. 아, 왜 이래?
어디.
가위로 하면 좀 잘 캐진다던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아니요, 저거 많아요.
여기가 느낌 so good이야.
느낌이야?
가위로 캐면 잘 나와.
아니, 가위로 캐면 잘 나온다 하더라고? 나도 그건 모르겠어, 솔직히.
뭔가 마음속 들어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해보려고.
카더는이야.